이것으로 일 라운드 마치겠습니다. <laughs> 안녕. 안녕. 시작하기 전에
안녕하세요, 박재정입니다.
패배자에게 립스틱을 바를 겁니다. 아, 에 보세요. 에, 에, 아, 스마일, 에, 살짝 에. 그렇죠.
달라 보인다고 해, 다른 사람 같다고 해, 안경 너머 내 눈을 잘 몰라봐. 눈이 탓이야. 가려면 선명히 가야지. 이젠 어떻게 내 맘 표현해야 하나.
와! 와, 대박이다. 아유, 있네, 갖고 있네.
아.
근데 사실 이렇게 해놓고 박재정 씨 라이브 해야 되거든요. <laughs> 라이브.
네.
아, 라이브 해야 되는데. 아.
달라 보인다고 해, 다른 사람 같다고 해, 안경 너머 내 눈을 잘 몰라봐. 모두 네 탓이야. 가려면 선명히 가야지.
아니 불이 계속 꺼지다가 불이 딱 꺼, 켜졌을 때 느낌.
계속 바닥이 검했었거든요. 근데 이제 바닥을 보았는데 어, 바닥에 빛이 나는 거예요. 어. 저는 바닥에 바닥에, 바닥에 빛이 나는지 몰랐었어요. 저는. 아, 어.
그걸 몰랐구나. 우리 항상 꺼졌으니까.
아, 바닥에도 빛이 있구나. 바닥에도 이런 에메랄드 보석 같은 게 있구나.
이 세상 살아가는 이 짧은 순간에 여위어진 그대의 얼굴 모습 빗길 속을 걸어가며 가슴 아팠네.
서두르지 마요. 못다한 얘기가 있어요. 잠이 들고 나면 오늘은 어제가 돼버려요.
엄마는 아직 몰라요. 시간이 이젠 없단 걸 말해줄 수가 없어서 우린 거짓 희망만 주네요. 요즘 나의 기분처럼 흐릿한 내일처럼 그대의 미소를 바라보며 따라 웃는 것. 오늘도 그리고 그리워하다 애써 참았던 눈물이 흘러 보고 싶은 맘에 너를 향한 그 발걸음 네 곁을 맴도는데 오늘도 그리고 그리워하다 애써 참았던 눈물이 흘러 자 바라고 바라만 보다 불켜 나는 더 좋은 그 사람 솔직히 견디기 버거워. 네가 아프다 행복해져.
야, 이건 말이 안 되는 거야.
안경은 자신감이 없어서 썼고요. <laughs> 팔이 탄 게 보여요? 그런가 봐요. 탔나 보네요. 그러면. 휴가 안 갔어요. 저는 휴가 잘 안 가는 타입이고 집에 <laughs> 제일 많이 있고요. 흰 티 넣어주고 싶어요? 죄송합니다. 어떻게든 올렸거든요. 알겠습니다. 흰 티는 잘 올렸고요. 노래하다가 흰 티가 내려와도 <laughs> 양해 부탁드리고요. 저 오늘 안경 못 벗겠습니다. 안 안경이 더 좋아요?
그래요. 같이 걸을까 빼고 부르겠습니다. 민망하지만 저는 이제 이걸 안 볼게요. <laughs> 이걸 안 보고요. 안경 쓰셔도 돼요. 아이고. 안경 쓰고 자신감을 얻으세요. 네. 자, 안경 쓴다고 자신감 생긴 거 아니고요. <laughs> 그냥.
딱 앉는 거야. 이 엉덩이 뼈 위에.
안 들어요, 안 들어.
이십삼 인치 오십일.
안 만져질 수가 있네.
여기다, 여기 있어. 여기. 아니야, 이게 앉아야지 찾을 수 있어.
앉으면서.
이게 엉덩이 뼈가 아니야, 이게 앉아야지 찾을 수 있어.
앉으면서.
이게 엉덩이 뼈가.
이 바보야. 얼마나 사랑했는데 어떻게 헤어졌는데. 다신 만나지 말자. 잡을 수 없게 잘 살아줘. 우리 혹시 이별하더라도 어딘가에 잘 살고 있단 그 소식이라도 들리게 아프지 말아줘. 이런 사랑했던 우리는 그 언제라도 잘할 거야. 사랑해 오늘로.
하나 죽도록 미워야 끝이 나겠지. 우리 좋을 때 흐르던 노래 넌 언제나 나의 주인공이었어. 슬픈 결말로 너의 뒷모습이라서 네 눈물이.
어, 박재정 선수. 오, 박재정 선수. 오, 안정적인 타이밍. 안정적인 타이밍.
아, 빨라요. 빨라요.
아, 박재정 선수.
어, 박재정 선수 굉장히 빨랐죠. 아, 굉장히 속도죠. 네. 자, 이렇게 해서 어, 두 명의
재미로 받아주시더라고 요즘에는.
최근에도 알바하는 어떤 젊은 분들은 취소할까요? 어떻게 할까요? 안 할까요? 이거 그냥 냅둘까요? 영수증 드릴까요? 취소할까요?
있어 있어.
그냥 무표정으로 뭔지 알죠? 취소할까요? 아, 예, 사인 다시 해주세요. 카드 다시 주세요.
내가 뽑을게 막 이러면서.
아무거나 뽑으면 되죠?
엘피가 너무 세 느낌 나도 느낌이 안 살아.
아이, 그럼.
네.
그럼.
이런 이런 약간 좀 먼지 좀 낀 것 같으면 이런 느낌이 있어야 돼요.
맞아요. 네. 그리고 먼지가 좀 있을 때는 또 그렇게 포근한 따뜻한 사운드가 또 나오거든요.
그렇지, 약간 먼- 먼지 낀 느낌. 예, 그런 게 좀 있거든요.
아, 뒷담화 절대 하면 안 됩니다. 이거 웬만해서는 하면 안 돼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네.
예, 이야기를 하면 안 돼요. 예.
맞아요. 아, 입 조심합시다.
음.
근데 마스크가 좀 순기능인 게 화관이 그렇게 이쁜 화관은 아니에요.
네. 그런 거 하지 마세요. 우리는 외모 그렇게 따지는 사람 하지 맙시다. 우리 서로한테는 외모 따지지 맙시다. <laughs> 잘생겼어요. 그래요? 네? 잘생겼어요. 본인도 잘생겼다고 생각을 해야지.
아, 저 답정너여가지고.
근데 원래 좋은 얘기만 해야 돼요.
네. 아.
알죠? 알겠습니다.
일 라운드 박재정의 승리입니다.
올때 메로나.